근데 왜 여기 앉은 오빠야들은 수애가 너무 이뻐서 정신이 다 혼이 나가서 박수 칠지도 몰라. 그러니까 너무 기쁘고 수애가 이쁘다고 생각해 박수 한번 이쪽만 크게 한번 쳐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말 우리 남남북녀 얘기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남남북녀 왜 그러겠어요? 우리 수애가 수홍 오빠랑 같이 방송을 근 1년 동안 했는데 여기 앉은 남성분들 오빠들이 생각하는 게 수애는 과연 우리 한국 남자들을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다 정말 궁금하시죠? 안 궁금해요? 하지 말까요, 그럼? 아우지 탄강을 다 보내버리갔어. 정말 오빠야들 진짜 왜 이렇게 졸리고 있어? 아, 진짜 할까 말까? 해? <laughs> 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네. 그럼 수애 그때 당시 느끼고 정말 감동 있고 에피소드 또 문화적 차이가 있었던 이런 세 가지 부분을 우리 수애가 정리정돈해서 얘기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떨리는 마음으로 노래와 춤을 다 했더니 가슴 벅차게 뛰어요. <laughs> 네. 네. 제가 남남북녀 하면서 제일 많이 바뀐 게 있어요. 제일 많이 바뀐 게 제 마음이고 성격이 많이 바뀌어서 너무 좋아요. 예전에는 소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부끄러웠거든요. 그래서 앞에 나서면 얼굴이 홍당무가 돼서 말을 못했어요. 그래도 지금 제가 얘기를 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남남북녀 하면서 이제 제가 일본에 수홍 오빠랑 같이 갔었잖아요. 그때 굉장히 문화적 차이도 많이 느꼈어요. 저는 북한 사람이니까 좀 무섭잖아요. 근데 오빠는 막 이렇게 북한에서 왔다고 자기 와이프를 막 자랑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엄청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아, 역시 나는 북한 사람이구나. 예. 그런 데서 그래요. <laughs> 이렇게 떨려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되나.
이번에 수애 씨를 저희가 이제 섭외를 하면서 참 많은 전화를 받았어요.
<laughs> 네. 네.
남녀노소 불문하고 왜 그렇게 수애 씨 매력이 많은지 인천에 계신 한 팬분이래요. 한 78세인가요? 예, 그분이 전화를 공지 떴는데 뜨고 나서 1시간 안에 전화가 왔고요. 계속 전화가 오세요. 어머님이세요. 나이가. 네, 그래서 어머니 어떻게 수애 씨한테 어떤 감동이 있었어요? 하니까 그냥 딸 같고, 근데 그 열정이 굉장하시더라고요. 또 우리 여기 지금 NK 결혼 남성 회원분들 많이 오셨잖아요. 예, 보시다시피 우리 북한 여성들이 마음속에는 이런 가족에 대한 따뜻한 아픔도 있지만 순간순간 굉장하죠. 저는 박수애 씨가 오늘 아침에 이제 이 행사장으로 올 때 그냥 노래 한 두 곡 그리고 뭐 체조 하나 이렇게 하고 오실 줄 알았어요. 근데 깜짝 놀랐는데 가방에 A4 용지로 이만큼 대본 작업을 해가지고 오셨더라고요. 너무 대단했어요.
아니 근데 놀라는 건 역시 팬분밖에 없어요.
왜? 예, 예.
아니 왜? 아니 우리가 뭐 잘못하고 나는 지금 느낌이 이거 무슨 중앙당 지금 북한의 지금 중앙당 간부들 앞에서 앉아서 내가 뭔가 하고 지금 마음대로 엉덩이도 못 흔들겠어 지금. 왜 이렇게 표정들이 다 굳어있어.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니 왜? 우리가 아직도 지금 힘들어요? 우리가 지금 불편해요 지금? 저 우리 수애가 팬분들은 조금 이따 아우지 한번 보내버리겠어요. 왜 이렇게 이쪽에 오빠들이 흥분이 돼야 돼. 왜 흥분이 안 돼? 이쪽 오빠들은 지금 우리 이쁜 수애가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데 나는 수애가 나오면은 우리 회원분들이 진짜 원장님 다시 교육시키라. 예.
알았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수애가 나오면 모두 막 환호 지르고 나는 이거 극장이 터져나갈 줄 알았는데 뭐 반응이 저 솔직히 수애 데리고 행사를 좀 많이 갔는데요. 장난 아니에요. 거기 분들은 수애가 나타나면 완전 진짜 70살 그 드신 어르신부터 시작해서 30대 남성들까지 줄을 서 이렇게 사진을 찍겠다고.
정말요? 네.
근데 이건 뭐 우리가 원장님이 이거 홍보를 잘 못해서 아직도 박수가 없잖아.
네.
왜 이렇게 타이밍을 못 맞춰? 어? 우리 수애가 정말, 우리 수애는 솔직히 얘기하는데요. 여기 결혼 이거 NK 결혼 이게 행사 온다고 해가지고 우리 수애가 살짝 설레었어요. 과연 내가 이 자리에서 혹시 프로포즈 받지 않을까 했는데 프로포즈는 개뿔 진짜 한 명도 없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거 내가 섭섭하지 않겠냐고. 수애는 정말 이렇게 FMJ 이렇게까지 대본을 준비해가지고 하는데 원장님.
그러니까요.
네.
아니요. 근데 설경 씨, 제가 이제 우리 회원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워낙에 이제 남한의 북한 여성 관련해서 사실 사회적으로 인식이 많이 안 좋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북한 여성을 내 평생 인연으로 맞이를 해도 괜찮을까?
아, 예.
주변의 인식이 괜찮지 않은데, 주변에서 봤을 때 말투가 이상한데, 그리고 내가 뭐가 못나서 북한 여성이지? 사실 이런 편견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도 저희 NK 결혼 회원님들한테 너무너무 제가 감사한 거는 그 모든 편견의 벽을 뚫고 과감하게 어찌 보면 이제 전화도 해주시고 저희가 봉사활동할 때도 찾아주시고 이런 행사에도 사실 오늘 지금 뭐 남북이 5시쯤에는 전쟁이 난다고 막 뉴스도 난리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오신다는 거는 저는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직 지금 반응이 좀 이제 좀 마지막쯤에 이제 보세요. 아마 굉장할 거예요.
네. 그 반응.
우리 수애 씨한테 손이 부러질 수 있죠.
저는 예, 아니 원장님, 제가 솔직히 은근히 수애 빗대고 나한테 연락처 달라고 내가 지금 살짝 얘기를 한.
그러죠? <laughs> 아, 잠깐만요.
나, 예, 예,
이쯤에서 설경 씨, 혹시 국내 남성 중에 한국 남성이 설경 씨한테 프로포즈하거나 집 앞에 기다렸거나 한 적은 없으세요?
예, 예.
했겠죠? 예, 그거 한번 들어봅시다.
아니 근데요, 제가 <laughs> 진짜 <laughs> 진짜 얘기하고 싶은데요.
예.
그 주변의 분들이 다 생각하는 게 원장님처럼 생각을 하시는 거야.
아,
저 기타리스트 권설경이한테는 당연히 멋진 남자가 있고 당연히 의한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솔직히요, 대한민국에 와서요 지금 대한민국 남성 남자친구 아쉽게 한 번도 사귀어보지 못했습니다.
예.
저 그래가지고 끼어끼어 여기 나온 게 오늘 하루 어떻게 오늘 한매라도 남조선 아쉽게 하나 좀 데려가서 왔습니다. 그게 어떻게 저 좀 오늘 한복도 입고 좀 이렇게 섹시한 옷도 입고 나왔는데 한번 좀 이렇게 둘러봐도 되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네, 정말 우리 원장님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아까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북한 여성들에 대한 편견이 많이 가지고 있다 하고 그 원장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솔직히 북한 여성들이 정말 착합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시집을 가면은 그 남자분 한 분밖에 정말 바라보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조가 정말 죽이게 잘하죠. 우리 원장님 아까 점심에 같이 우리 정말 우리 남편분이랑 같이 식사를 같이 했는데요. 너무너무 우리 원장님 지금 얼마나 멋지고 파워가 있으세요. 근데 식사 자리에서 볼 때는 정말 한 가정의 아내 모습으로 너무너무 신랑을 너무 잘 챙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느꼈던 게, 아, 원장님은 가정 내 안에서도 이렇게 정말 최고의 아내, 최고의 정말 엄마가 되었으니까 이만큼 큰 회사를 이끌게 나가게 되었구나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 원장님 정말 멋진 남편분 한번 보고 싶지 않으세요? 보고 싶죠?
예, 예.
자, 우리 <laughs> 이거는 대본에 한 번도 짜여지지 않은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어떻게 일어나서 인사 한마디 좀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오, 박수!
네. 네. 안녕하세요. 저 NK 결혼정보 대표 한철호입니다. 네. 오늘 먼 길 찾아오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 이제 설경 씨가 저희 집사람이 가정에서 굉장히 잘한다고 가차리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안 그렇습니다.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까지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또 북한 남성 동물애들이 정말 표현이에요.
이거 속으로는 정말 아내분을 사랑하는데 앞에서 또 아내분 자랑하면은 또 뭐라고 할까봐 이러는데요. <laughs> 정말 우리 정말 사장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고 정말 우리 사장님을 보시면은 북한 여성들을 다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째, 저 같은 경우에도 정말 이렇게 날라리 같아 보여도요, 현모양처 같은 스타일이에요. 아침에 신랑 출근할 때 밥을 꼭 챙겨서 먹여 보내겠다는 저희 그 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남성 동물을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한 명도 안 나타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북한 여성에 대한 장점 제가 한 가지만 딱 찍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모르겠어요. TV에서 나오는 뭐 순박하다, 착하다, 뭐 알뜰하다, 살림 잘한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북한 여성이 가정으로 들어갔을 때 여성으로서 단 한 가지 장점을 콕 찍어서 얘기를 한다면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가족을 포기하지 않는다. 내 인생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저희 인생보다는 저희 아이들, 그리고 저희 남편, 저희 북한에 계신 가족, 어찌됐든 저한테는 가족이라는 게 그런 힘인 것 같아요. 저와 남편은 예, 아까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예, 북한에도
오.
무슨 뭐 연애가 없다, 뭐 잘못된 남녀관계가 많이 한국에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저희는 한 책상에서 같이 공부를 했고요. 또 부모님들이 앞뒷집 같이 모셔서 살았고요. 저희 25, 26 이렇게 동창이 결혼을 했는데 그 연애도 참 재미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첫사랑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애를 6살 때 남한으로 데려오게 됐는데 아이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남한에 가면 굉장히 좋은 세상이다. 남한은 너무너무 살기 좋다. 그리고 미국도 가볼 수 있고 어느 나라도 가볼 수 있다. 제가 중국에 그 23일 동안 여권을 받아가지고 나오는데도 도장을 한 10개 넘게 찍어야 되고요. 제일 마지막에 국경 넘을 때는 내가 다시 돌아오지 않으면 가족이 잘못된다. 이런 서약을 하고 여권을 받아서 중국까지 나오게 됐었어요. 그래서 뭐 저도 마음이 변할 수도 있었지만은 뭐 사랑하는 아이들, 가족이 기다리는 곳으로 가야 되겠기에 갔었고, 지금도 딸한테 정말로 너무 좋은 세상을 보여준다고 했는데 초등학교를 8번 이사 다녔어요. 예, 그래서 지금도 저희 딸을 제가 얼굴을 들여다보면 이 아이가 겪었을 그 8번의 스트레스, 새로운 아이들 사귀느라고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딸한테는 항상 재지운 마음이거든요. 한국이 그렇게 그렇게 좋은 세상은 아니더라고요. 아이 키우기 너무 힘들고요. 예, 그래서 북한 여성 결혼은 북한 여성에 대해서는 단 한 가지, 가족을 포기하지 않는다. 나의 인생보다는 가족의 인생이 더 중요하다. 가족이라는 거는 제 생각에 그런 것 같아요. 꼭.